이제 엔터프라이즈는 마찬가지로 철갑 극폭이 있기 때문에 철갑 극폭으로 이제 관통을 시킬 수, 시타를 낼 수 있는 애들을 노려서 패는 게 좋거든요. 독일 전함이라던가 아니면 뭐가 있을까?
グレイゴーストの異名は伊達じゃないということを見せてやろう。
아, 우리 벽람항로 엔터프라이즈 성우죠. 누굴 노려야 되지? 치칼로프. 우선 상대방 전함 중에서 시타가 나는 게 철갑 극폭을 때렸을 때 이제 포멜은 날 수 있고요. 독일 전함 나거든요. 소련 전함이나 독일 전함 구조가 시타가 날 수 있는 구조예요, 걔네들. 자, 엔터프라이즈의 전투기 반경 넓죠.
戦闘機発艦させる。
이즈모 밑에 무사시 맞아요. 포멜은 아, 묘코? 참고로 27mm 관통이라서 로켓이
目標に接近。
이렇게 불 났으면 됐다. 선수에 불 냈거든요. 지금 불 껐죠 지금? 포멜은 무조건 뇌격기 들어갑니다. 포메른한테. 불을 껐으니 이제 물을 넣어줘야 됩니다. 상대 항모래. 순양함들이 좀 호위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귀찮게. 야, 너 이리 와, 포메른.
戦闘機発艦させる。戦闘機発艦させる。
아, 묘코 소위하던 순양함 살짝 떨어졌죠 지금. 자, 지금 보면
目標に接近中だ。命中。
야, 이거 뭐야, 씨.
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
아니 미친.
自動航行。
실화인가 이거? 전함 그냥 쏴버리네 이거를.
戦闘機発艦させる。
포멜은 계속 괴롭혀야 되거든요. 칸자스가 쏜 것 같아 방금.
Союзник, требуется твоя поддержка.
걔 또 불. <clears throat> 그 폭을 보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묘코 치워야 될 듯. 아, 묘코 죽었. 어? 네.
見事な戦いだった。さすがだな。
야, 조지아 빨라가지고 어뢰 쏜 거 피하는 거 봐. <laughs> 자, 포멜은 들어간다.
戦闘機発艦させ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
야, 왜 그 폭탄 저렇게 떨어져? 뭐야 이거? 폭탄의 상태가?
目標座標に到着したぞ。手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
프리미엄 전함 추천 가능하냐고요? 그렇게 물어보지 말고 몇 개를 들고 와요, 히라카즈님이. 그래서 나한테 그 중에서 고르라고 해. 알겠죠?
目標に接近中だ。戦闘機発艦させる。
아, 불 좋아요. <clears throat> 지금 포멜은 불 또 껐죠 지금? 조지아 장바르 샤르노스트?
戦闘機が落とされた。
조지아요.
포멜은 불 또 났는데 저거? 침수 각이다, 침수 각이야.
戦闘機発艦させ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命中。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
아, 왜 침수 안 나?
魚雷命中、命中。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目標に接近中だ。魚雷命中、 命中。
아, 침수. <laughs> 침수 났고요.
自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
<clears throat>
戦況は不利。戦いはここからだ。
여기 있는 거 빨리 다 잡아야 돼. 현금 후원이랑 비트랑 뭐가 다르냐고. 비트는 이제 트위치에서 직접 하는 거고요. 후원은 이제 따로 후원 이제 대행 업체에서 하는 거라서 수수료가 적긴 해요. 후원이. 비트는 수수료가 좀 셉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즈모. 야. 이즈모 블랙이 좀 빡세긴 한데.
目標に接近中だ。
불. 그 다음에 선미의 블랙 했습니다, 이제.
目 標に接近中だ。
아이고, 씨. 안 됐네, 선미 블랙이가.
目標座標に到着したぞ。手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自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
<clears throat> 이즈모 대공 약함. 지원할게, 가자.
援護射撃を頼む。
<clears throat> 네, 맞는 구역에 따라, 아니, 화재 구역이 있어요. 선수의 화재 구역이 하나 있고, 선미에 하나 있고, 그다음 몸통에 전함들이 두 개가 있는데, 이제 스킬을 찍으면은 화재원이 하나로 줄어들긴 해요, 몸통이. 그래서 대충 세 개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앞, 뒤, 중앙 이렇게 해가지고.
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화재를 좀 잘 내는 사람들은 그걸 다 노려서 쏴요. 선수, 몸통, 이제 선미 이렇게 해가지고.
目標に接近中だ。戦闘機発艦させる。魚雷命中。魚雷命中。
아, 친수가 안 오네. <clears throat> 우리 이즈모 들어가거든요.
目標に接近中だ。
나이스. 지금 이 판 어떻게 될지 몰라요, 지금 이거. 알래스카 노리러 가야 되나? 아니다, 상대 구축함 찾으러 가자. 그게 낫겠다. 인디아나폴리스가 어떻게든 버텨주겠지? 아닌가? <clears throat> 이즈모가 우선 구축함한테 당하는데 계속. 아씨,
あの味方艦を支援してくれ。
そこまで言うんでしたら。
戦闘機発艦させる。
이 새끼 어딨지? 위로 갔구나.
陣地を防衛してくれ。目標に接近中だ。
오케이, 시타. 그러면은 잠깐만, 구축함이 캡으로 안 온 건데 얘 지금. 인디아나폴리스는 어떻게든 알래스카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는. <clears throat>
目標に接近中だ。
제발, 제발.
目標に接近中だ。
<clears throat> 알래스카 잡았지 지금? 이러면 게임 어떻게 될지 모름. 그 아군 이즈모가 제발 회피기동을 현란하게 해가지고 상대 구축함한테 죽지만 않으면 돼요. 어떻게든 <laughs> 죽더라도 좀 살아남아라.
全艦へ援護射撃を頼む。戦闘機発艦させる。
아씨, 더럽게 안 맞네.
戦闘機が落とされた。
순양함 맞추기 쉬운 게 아니어가지고. 아, 이즈모 죽었다. 볼티모어도 곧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와씨.
目標に接近中だ。敵巡洋艦を撃沈。
야, 무사시 치자 안되겠다.
全艦へ援護射撃を頼む。
<clears throat> 우리 엔터프라이즈 누나의 힘. 네, 무사시 진짜 박살을 내놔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. 아, 이거 마야 날라가겠는데 이거.
指揮官、作戦時間は残り5分だ。
全艦へ。
指定目標に攻撃を集中せよ。
<clears throat> 네, 그쪽에 상대 구축함이 있는 건 아는데 문제는 잡으러 가는데 너무 오래 걸림. 그리고 무사시를 못 잡으면은 내가 위험해요. 엔터프라이즈가 위험하기 때문에.
目標に接近中だ。目標座標に到着したぞ。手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魚雷命中、命中。
침수.
雷撃はまだできない。
우선 침수 안 끄나?
魚雷命中。
나이스, 또 침수.
魚雷 命中。
이침수죠 지금.
魚雷命中。命中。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
안돼, 인디아나폴리스 죽지마.
残ったのは 私たちだけか。
아이고 씨발.
悔いを残さないよう最後まで全力を尽くそう。
아이고 씨, 큰일 났다. 나도 죽겠다 이제 이러면.
戦 闘 機発艦させる。目標に接近中だ。目標に接近中だ。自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右舷から魚雷が来てるぞ。
아씨, 잘못 눌렀다. 아, 제발 이거 버텨라. 아우 씨, 버티긴 했다 그래도. 씨발. 아, 근데 치칼로브 너무 빨리 날라와 함정이 이거. 이게 구축함이 살아있으니까 상대방이, 아, 이게 변수가 안 만들어지네.
目標に接近中だ。命中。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命中。対応完了だ。戦線に復帰する。
침수 좀 놔라 씨.
魚雷命中。魚雷命中。命中。雷撃はまだ慣れないな。
<clears throat> 무사시 쐈어 지금. 쏜 건데 안 맞은 거임. 제대로 안 맞은 거임.
目標に接近中だ。
<clears throat> 자, 몸통에 불. 아, 이번에 죽겠다 이거.
目標に接近中だ。
선미 노리기. 불이 안 나네. <clears throat> 안돼.
手動航行に切り替える。
피해요.
そうか。
아,
私は負けたのか。戦
<laughs> 터져버렸다. 아, <clears throat> 19만 7천 대 1 패배. 분전했으나. 자, 엔터프라이즈의 또 아쉬운 점은 뭘까요, 여러분들? 이게 방금 여러분들이 봐서 알겠지만 불을 내는 능력이 좀 아쉬워요. 아까 호넷 탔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죠. 그러니까 호넷 같은 경우는 불을 내는 능력은 좋은데 그 개체가 너무 적어. 딱 이거 하나죠. 미첼. B25 미첼뿐이 없다 그랬잖아 내가. 근데 쿨이 길고 그래서 결국에 불 내는 능력이 낮은 거죠. 왜냐면은 불 내는 능력은 좋은데 호넷이 이것뿐이 없어. 미첼 B25뿐이 없어. 그리고 이게 쿨이 길어. 그죠? 근데 엔터프라이즈는 뭐가 문제냐면은 <clears throat> 불 내는 능력이 폭격기는 철갑 극복이니까 빼고 로켓뿐이 없는데 이게 문제가 쿨은 짧아요. 쿨은 짧고 애 속도도 나쁘지 않은데 로켓의 관통력이 27mm 뿐이 안 돼가지고 화재율도 낮은 편이고 그래서 전함 상대로 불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문제가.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게 지금. 그러니까 이 로켓이 만약에 전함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관통력을 가지고 있고 뭐 32mm 이상 그리고 화재율도 꽤 돼. 10% 이상 돼. 그러면은 불을 또 쉽게 내겠죠? 그럼 전함들 입장에서 이 뭐야 피해 복구만을 <laughs> 불 끄는 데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뇌격기들이 가가지고 공격을 했을 때 침수가 훨씬 잘 나겠죠? 그래서 엔터프라이즈나 호넷이나 아쉬운 거야. 전함을 불내는 능력이 좀 후달리기 때문에 뇌격기랑 이제 연계가 좀 잘 안 된다. 그래서 적 전함을 잡는 속도가 좀 오래 걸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호넷도 그렇고 엔터프라이즈도 그렇고.
호넷이 그나마 나은 편이에요. 호넷이 <laughs> 그나마 나은 편이고 엔터프라이즈는 그 전함 공격 능력이 좀 아쉽다. 그 다음에 철갑 극폭이기 때문에 전함한테 유효타 넣기가 그렇게 쉽지도 않고 순양함 때리는 편이 돼야 되는데, 그죠? 그래서 상대 전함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문제가 엔터프라이즈가 결국에 항모로서 역할하기가 좀 빡세다. 그런 문제가 있죠. 똑같이. 그래서 지금 공방에서 썼을 때 <coughs> 좀 좋은 항모들을 보면은 전함 상대로 딜을 넣을 때 그 딜이 굉장히 높은 항모들이 지금 공방에서 꽤나 쓸만한 항모들이에요, 보니까. 그래서 아무튼 벽람항로 함장 엔터프라이즈였습니다. 아무튼.